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래간만에 울트라디오네요. 이번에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서울 부산 driving 영상에 대한 성원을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저 감사드린다는 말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댓글에 답을 달아드리는 건 저 나름대로의 유튜브 채널 운영 철칙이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생각보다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관심이 있어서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하나하나 댓글을 남겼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요, 서울 부산, 부산 서울의 연비는 똑같이 나왔습니다.
아, 똑같아요. 똑같이 18%를 남기고 도착을 했네요. Trip A는 첫 번째 갔을 때와 지금 돌아올 때를 합쳤어요. Trip B는 392.7km를 제가 왔고 총 61.8kW를 썼어요. 예전에는 제가 막 77kW 이렇게 막 썼었잖아요. 킬로미터당 157W의 평균 에너지를 썼어요. 아주 이번에 good good입니다.
다만 댓글 중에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그 편중이 작아져서 결국 서울 부산, 부산 서울의 연비가 같았을 것이다, 아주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과학적인 <laughs> 댓글도 달렸지만 일단 전기차는 너무너무 속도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가설을 세웠는데 그 보증이 된 거죠. 일정한 속도 안에서는 되게 일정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단 전기차는 장거리 항속에 유리하지 않다라는 게 정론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전기차 특유의 회생제동으로 인해서 회수되는 에너지의 양이 극히 제한되기 때문이라고 전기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제 생각은 약간 다릅니다. 애초에 회생제동으로 인해 회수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매우 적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미 산을 올라가서 그 산에서 내려올 때 회수되는 에너지의 양은 꽤 있다라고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쓰는 에너지의 양이 훨씬 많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내리막길이거든요. 지금 8%예요. 제가 이제 에너지를 거의 안 쓰고 내려가는 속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이제 에너지 회생제동을 하거든요. 밑으로 끝까지 내려가게 되면 에너지가 좀 찰까요? 11% 됐어요. 아, 되게 신기하다. 8%에서 세상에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3%의 에너지 회수율을 보이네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쭉 떨어져서 제가 여기서는 에너지를 회생했다는 거죠. 아, 이게 안 보이는구나. 밑에는 50km 평균을 이렇게 내면, 고속도로에서 빨리빨리 오다가 이만큼 고지를 찍었다가 쫙 떨어져서 에너지 회수율을 3%를 했습니다. 3%.
차에게 있어 장거리 항속이 안 좋다면 시내 주행이 연비가 더 좋아야 되고 장거리 항속 주행이 연비가 더 나빠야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내 주행을 할 때 연비가 더 좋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적당한 거리를 항속해서 가는 것이 훨씬 에너지를 덜 쓰더라고요. 다만 차량이 정차했을 때 다른 차들은 에너지를 idling 시에도 쓰는 것과 달리, 한마디로 기름을 쓰는 것과는 달리 전기차들은 idling 시에 가만히 있을 때는 에너지를 거의 쓰지 않는 것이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 의미가 뭘까요? 그리고 또 전기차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가장 반한 부분이 뭘까요? 바로 idling을 하지 않고도 공조기를 켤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엄청난 이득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차들을 리뷰합니다만 아무리 auto stop and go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연비에 1이라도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도 순식간에 공조기의 파워가 떨어지는 것을 많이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 차들은 최소한의 엔진 가동으로 공조기를 작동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전기차는 애초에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똑같은 공조기에 필요한 에너지를 전기를 이용해서 추출하는 것이냐, 혹은 기름을 사용해서 추출하는 것이냐 라는 부분으로 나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기를 이용해서 공조기를 돌릴 수 있느냐 없느냐는 이제 저에게는 너무 큰 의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저것 때문에라도 전기차 혹은 다음 차는 기름차를 사더라도 하이브리드를 생각할 정도가 되어버렸죠. 한 가지 안타까운 건 개인적으로는 매우 빅 팬인 포르쉐의 이 하이브리드 파나메라가 공조기를 엔진을 돌려야지만 가동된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구입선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아, 파나메라 이 하이브리드 하마터면 살 뻔했네요. <laughs> 사실은 살 돈이 없습니다. <laughs> 예, 앞으로 전기차의 미래는 더 밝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점점 더 가용거리가 늘어날 거예요. 현재로서는 100kW급의 100D, 나중에는 테슬라 로드스터처럼 200kW급의 배터리가 들어갈 수도 있을 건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건요, 사실 여기서부터입니다. 제가 프롤로그 1편, 2편에 맞춰진 전기차의 가용거리 말고 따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걸 위에 영상 속에 함께 집어넣게 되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따로 Epilogue로 만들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항속거리도 있고요. 90km 혹은 95km로 달렸을 때 얼마나 갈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춰서 실제 데이터 값은 그쪽에 치중하여 영상을 만들었지만, 실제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오토파일럿입니다. 제가 정말 연비 좋은 차로 간다고 해서 이런 영상을 쉽게 찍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오토파일럿 때문입니다. 오토파일럿은 저의 운전 생활에 엄청난 일상 변화를 안겨주었습니다. 쏘렌토나 X5로 운전하던 때의 저를 기억합니다. 내부는 상당히 넓어요. 여유로운 가족들의 일상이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운전하는 여유는 전혀 없습니다. 운전만 해야 되니까요. 모든 운전을 제가 다 하는 상황이었고요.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기능이 있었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는 기능도 있었지만 어떤 부분에서도 저는 여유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저 운전, 운전만 할 뿐이었죠. 그래서 가족들과 멀리 여행을 떠난다거나, 그때는 촬영을 하지도 않았지만 제가 멀리 갈 필요성을 못 느꼈었고 니즈 자체가 없었어요. 하지만 오토파일럿이 있는 직후에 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이들과 혹은 가족들과 속초를 다녀오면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법적인 문제 때문에 또 정확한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요.
여러 상황들을 오토파일럿으로 커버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런 것들로 욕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요. 어쨌든 저는 오토파일럿을 통해서 운전에 매우 여유가 생긴 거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가족들과 속초를 다녀와서 이 스크립트를 씁니다. 행복합니다. 여유가 생겼어요. 테슬라는 하루가 다르게 병신 같은 정책들을 펼쳐내는데도 제가 테슬라를 버릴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오토파일럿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M5를 리뷰하러 촬영을 다녀왔어요.
달려보겠습니다.
그 으르렁대는 소리, 그 서스펜션의 느낌, 제가 남자로서 만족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느낌을 갖게 하는 이 차량의 모든 장점들을 상쇄하고도 남는 것이 오토파일럿입니다. 왜 테슬라는 다른 것들을 오픈하면서 다른 기술들, 심지어 배터리 제조 기술, 배터리 관리 기술, 섀시 공법들까지도 오픈했으면서 오토파일럿이라는 부분은 왜 오픈 소스로 두지 않았을까요? 일론이 병신이라서 대부분 전기차에 대한 부분은 오픈을 해버린 걸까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은 제가 혹은 다른 제조사들이 알아도 하지 못하기 때문도 있을 거예요. 얘네 머리 되게 좋아요. 진짜로 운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근본 요소인 오토파일럿에 대한 기술은 절대 오픈하지 않네요. 솔직히 파나소닉 배터리 18650이든 2170이든 그 밑에 깔고 관리하고 그렇게 전기 차량을 만드는 건 어떻게 보면 발상의 전환이고, 이 발상의 전환을 알게 된 이후부터 기존 차량 제조업체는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왜 오토파일럿은 오픈소스화 하지 않았을까요? 진짜 저는 여태까지 나왔던 거의 모든 주행 보조장치, 많은 사람들이 반자율주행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 기술 말이죠. 반자율주행 장치 중에 가장 진일보한 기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상위 트림이건 하위 트림이건 이게 큰 차량이건 작은 차량이건 오토파일럿 옵션을 넣으면 테슬라 차량에선 이 기능이 다 구현이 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타 차량 회사들과 테슬라라는 차량 회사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BMW 3 시리즈 같이 아래 등급에는 5 시리즈나 7 시리즈 같은 상위 등급에 있는 기능들이나 옵션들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왜냐하면 밑에 등급이니까, 싼 차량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테슬라라는 브랜드는 모델 3건 모델 S건 모델 X건 똑같이 저 기술이 들어가요. 앞으로 나올 트레일러든지 앞으로 나올 소형 SUV든지 모두 다 저 기술이 들어가요. 하위 등급에는 오토파일럿을 안 넣고 상위 등급에는 넣는다? 테슬라는 그러지 않고 테슬라 차량이라면 어떤 차든 저 오토파일럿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옵션을 선택해서 돈을 내야 되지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상식을 깨버리는 요상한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물론 마감이나 <laughs> 차량의 완성도도 판매, 경영, 정책 같은 것도 나쁜 의미로 우리의 상식을 깨버리기는 하지만요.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테슬라에 관련해서는 정말 혼란을 겪고 있는 요즘입니다.